일단 선택성이 킬러한테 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승률상 지금 현재로서 몽구가 엄청나게 높게 나오고 있잖아요, 해외적으로. 그 이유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특이점 같은 경우에는 강하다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특이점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생각보다. 특히 다인큐 만나면 좀 많이 빡세가지고. 에헤이. 환자 하나만 먹고 갈게. 음, 좋습니다. 아, 저렇게 해가지고 평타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거 최근에 패치돼가지고 잘 안 되네. 이거 이벤트 때 원감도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이거 한 번 터지는데 발전기를 만지는 애들이 꼭 있거든요. 잘 봐요. 안 만지면 또 안 터져요. 어, 그러면, 그러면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발전기를 만진 애들이 있어가지고 원감 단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런 식으로 만지잖아요. 안 만지면 안 터집니다, 원감은. 그러니까 보존할 수 있어요. 환자. 어우. 특이점 버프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특이점 버프 안 돼요. 그 되면 안 돼요. 와, 일발이 돌아갔네. 공속 지금 많이 먹었는데? 나이스. 공속 오. 향원님 어서오세요. 매달아주고. 뭐야, 원값 너무 잘 터지네. 어, 난 이렇게 많이 초, 초반 터질 거라 생각 못했는데? 나이스. 한 대 맞히자. 공속이긴 한데 한두 대 쳐도 돼요. 도살자도 진짜 중요합니다. 얘는 모르거든, 공속이라고 보통. 어, 공속인데 날 쳐? 이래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 이거 공속 빠져야 되는데 이러면? 비공. 나이스.
한 번 더. 칼집 맞으면 안 되는데? 칼집 맞으면 살짝 공격력이 약하, 약해지기는 해요, 거기. 어, 다행이다. 아, 야, 이거 너무 다행이다. 아씨. 공속이 좀 애매해질 때가 이럴 때 살짝 tunneling 각이 나오는데? 그 tunneling 했을 때 칼집 맞아서 다행이다. 칼집 맞으면 그때보다 약간 좀 보이죠. 떨어지는 사운드 안 났고 그럼 옆에 있겠죠. 어? 빨리 떨어져. 아, 이 구간이네. 이런 젠장. 하필 여기야? 아, 여기야. 넘어야 돼요. 워낙 접해 구간이라 가지고 여기도 위로 올라가? 환자 많고. 나 저기 좀, 좀 패치 좀 해주면 좋겠어. 저 말이 안 돼. 저기가 저기랑 이제 즐거움의 정원 있잖아요. 그 두 구간은 어느 정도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킬러 입장에서 반부들이 없으면 선택성이 너무나도 강압돼요. 반부들 껴라. 말도 안 되는 거지. 또 간다. 저 구간은 패치를 해야 돼. 옆에 문이라도 좀 뚫을 수 있게 해줘야 돼. 뭐 해야 할 말은 해야 되기 때문에. 책임자 입장에서 저기가 꿀이다라는데 애초에 꿀이라는 건 밸런스가 안 맞거든. 좋아요. 나이스. 좋습니다. 저 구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돌기만 해도 세 번까지도 충분히 되거든. 또 여기 가잖아. 무조건 여기 가잖아. 이거 말이 안 돼. 여 구간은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도저히 모르네.
나이스. 그러니까 저쪽만 삥삥 돌기만 해도 두 번 정도, 두 번 사이클을 그 들고 갈 수 있거든요. 오케이? 여기를 뚫어야 돼요. 여기. 여기 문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그 뚫을 수 있게 뭐 판자라던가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킬러 입장에서의 그 선택성이 있어야 돼요. 근데 저건 지금 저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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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선택성이 좀 너무 없지. 너무 없지. 나이스. 공속 종구입니다. 왜 내가 뭐 살려고 하면 다 할인이 끝나 있어요. 좀 있으면 또 다시 그, 어, 할인합니다. 이게 균잡이잖아. 공속 팔이라서 바로 맞을 건데 그냥. 이렇게 가자. 나이스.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all kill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집착자가 알 수가 없었어요, 공속이라고. 왜냐면 제가 집착자를 때렸거든요, 처음에. 알죠? 절대 몰라요. 절대 디스코드를 하지 않는 이상 절대 모릅니다. 절대. 이게 진짜 프로 리거가 와도 몰라요. 집착자를 그때 때릴 리가, 때릴 리가 없어, 공속이. 그래서 집착자 입장에서 이거는 그냥 과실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 대 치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는 건데, 이 시크릿 노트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요. 제가 운영할 때 그러거든요. 집착자 한 대 칩니다. 오 스택 때 쳐요, 그냥. 치면 너무 많은 거고, 그냥. <laughs> 그렇다고요. 예, 여기까지 말할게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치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팔 스택이 됩니다. 어, 팔 스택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 그냥 오 스택이든 뭐 몇 스택이든 한 대 정도는 치는 것도 괜찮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다인큐는 그것도 브리핑이 들어가죠. 어, 그러면 달라지네. 뭐 다인큐는 어차피 불리하니까 킬러가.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nice. All kill입니다. 여기를 뚫어줘야 돼, 여기. 이거 선택성으로 여기를 뚫어줘야지 뭐 밸런스가 맞는 거 아니야. 여기서 옆으로 사이드 들어가지고 하면 여기 앞에 판자 있고 이 층에도 지금 창틀이 있는데 선택성이 너무 너무 애매해. 너무 애매해. 좋았습니다. 지지.
오케이. 만 칠천, 만 오천, 만 사천, 만 이천, 사만 삼천오백삼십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종구 올킬 만들어냈습니다. 출구 없음, 악독한 도살자, 가장 좋은 것은 마지막에, 그리고 울림이었어요. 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상당히 괜찮죠. 어, 진짜 쓸만하죠. 어, 그 울림 같은 경우는 그 발, 그, 그 갈고리에, 제한 갈고리에 걸기만 하면 이 이벤트 발전기들 중에서 하나로 돌아가면 그냥 터집니다. 그러니까 안 돌아가면 안 터져요. 그 토큰이 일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벤트 때 쓸만하다 라는 겁니다. 어, 일반에서도 이거 그대로 쓰시나요? 아니요. 일반에서 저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아시죠? Ryangiya 보신 분은 아시죠? 전 정해져 있는 거 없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써요. 기분에 따라서. 음, 좋습니다. 종구 저 은신 이속 증가 쓰면 타격각이 나와요. 판자 전. 이 두 개를 쓰는 이유는 타격각이 나옵니다. 음. 은신 풀면서 종칠 때도 이동속도 증가하나요? 아니요. 그건 이거죠. 빠르게 빠르게 푸는 게 신속한 단양이죠. 종칠 때 이동속도 증가하는 건 아니 이거예요. 이거 빠르게 풀리니까 이론상 증가가 되는 거죠. 예. 그 두 개를 다 껴가지고 그 다음 판자종까지 가기 전에 부산 상태에서 눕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면 판자 빼고. 네, 이런 느낌입니다. 좋았습니다. 지지.